날마다 일본이 걸어오는 그런 영적 전쟁을 감옥에서 기도로, 찬양으로, 예배로 싸워가면서 우리 민족을 해방시켜 달라고 그렇게 간구한 것입니다. 날마다 그들 내면에 또한 이루어지는 전쟁은 과연 그날이 올 수 있을 것인가? 정말로 일본이 패망하고 조국이 자유를 얻는, 그래서 하나님을 마음껏 예배할 수 있는 그날은 과연 올 수 있을 것인가에 꼬리를 무는 의문과 싸우는 것이 그들의 전쟁이었던 것입니다. 현실은 절망이었지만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는 것 같고 오히려 날마다 악화되는 것 같고, 이 간수들은 날마다 포악해지고 이제는 믿음의 동지들은 하나하나 순교해 나가고 이제 홀로 남아서 외로운 싸움을 해나갈 때 이제 죽을 날짜를 받아놓고 이미 늦었다는 생각이 들게 될 때에 놀라운 소식이 들려오는 것입니다. 미국의 원자폭탄 폭격으로 일본 천황이 항복을 한 것입니다. 한치의 오차도 없이 일본의 불바다가 일어나고 조국이 순식간에 해방되게 된 것입니다.